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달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어, 제가 최근에 그 한 가정에서 일어난 일들을 이제 그 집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이제 관찰하는 이 관찰 프로그램을 보게 됐는데요. 그 프로그램, 그 프로그램을 보면 한 어머니가 나오고 누나가 나오고 그리고 그 남동생 이렇게 세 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처음에 이 가정의 두 아이를 볼 때 이 녀석들의 행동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보통 이제 가정의 아이들이 두 명인 경우에 일어나는 일이 뭐냐면 부모의 사랑을 놓고 형제들끼리 경쟁하느라 애들 사이가 좋지 않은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 가정은 특이한 게 누나와 동생 사이가 너무 좋은 거예요. 식사 시간이 되면 둘이 사이좋게 역할을 나눠서 이제 식사 준비를 하고 준비하는 내내 그렇게 재미있게 대화를 하는 거예요. 뭐 학교에서 있었던 일, 뭐 연예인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즐겁게 하면서 둘이 그렇게 사이가 좋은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웃고 떠들던 아이들 앞에 엄마가 나타나잖아요. 그럼 갑자기 애들 얼굴이 굳으면서 애들이 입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어떤 말을 걸어도 대꾸를 안 하는데 그러다가 또 엄마가 사라지잖아요. 갑자기 애들 얼굴에서 웃음이 회복되면서 그렇게 또 재밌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누가 봐도 두 자녀가 엄마를 의도적으로 왕따를 시키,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들이 왜 이럴까? 라고 하면서 이제 엄마한테서 이제 한번 찾아봤어요. 왜 이럴까? 엄마가 이상하고 못된 엄마일까? 그런데 그 장면만 놓고 보면 그것도 아닌 게 일단 이 엄마는 자녀들이 하고 싶다는 게 있으면 최대한 지원을 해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필요한 게 있으면 뭐 무리를 해서라도 다 사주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애들 대화에 껴서 친해져 보려고 정말 애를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장면만 놓고 보면 이 아이들의 행동이 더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쟤들은 저렇게 노력하는 엄마한테, 아니 저렇게 그 좋은 엄마한테 왜 저러나. 그러니까 이 장면까지만 보면 애들이 그냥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해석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조금 후에 이 집에 대한 사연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연을 아는 순간 갑자기 이 아이의 행동들이 아, 그랬구나 이러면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이 엄마가 이제 젊은 시절에 두 번인가 세 번을 이제 이혼을 했는데, 그렇죠. 이혼을 하면 당연히 가정이 굉장히 시끄러웠을 거고, 그러다 보면 이 와중에 엄마가 아이들한테 신경을 못 썼겠죠. 그런데 또 이혼이 완료된 이후에는 돈을 버느라고 애들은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계속 밖으로 나가서 이제 사회생활하고 외국으로 나가고, 그러니까 이 아이들 둘이서 모든 걸 해, 해결해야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있으면 엄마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엄마가 다 돈으로 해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엄마 없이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외로워도 그리워도 엄마 사랑이 받고 싶어도 엄마가 없으면 없는 와중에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살고자 자기들끼리 친해졌고, 그러면서 겨우 엄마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자, 자기들끼리 사는 삶에 적응을 해낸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여유가 생긴 엄마가 이제 나도 좀 끼워달라고 하면서 이제 겨우 이제 그 살아낸 이 아이들 사이를 비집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은 갑자기 비집고 들어온 엄마의 존재가 너무 어색한 거예요. 생전 안 그러던 엄마가 갑자기 친절한 것도 어색하고, 갑자기 손 한번 안 잡아주던 엄마가 스킨십을 하면 그렇게 거부감이 들고, 아니 어릴 때 자기들을 그렇게 외롭게, 엄마가 외롭게 할 때는 자녀들은 한마디 말도 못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이 엄마가 자녀들이 자기를 왕따시키니까 어, 아이들한테 내가 너무 외롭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 또 화가 나는 거예요. 엄마가 뭔데 우리한테 그런 말할 자격이 뭐가 있냐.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아이들이 왜 이러는지 그 결정적인 지식이 없으면 엄마를 왕따시키는 이 아이들의 행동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애들은 싸가지 없는 아이들이 되는 거죠. 그런데 왜 이렇게 됐는지 그 지식이 열리게 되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그 이유가 해석이 되면서 이 아이들은 싸가지 없는 아이들이 아니라 불쌍하다는 진실이 회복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현상을 해석하는 그 지식이 있고 없고는 세상을 보는 이, 이 우리의 관점에 엄청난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제가 어릴 때 티비를 보면서 정말 이해가 안 갔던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아마 저와 같은 세대를 살았던 분들은 어릴 때 티비에서 이 동물의 왕국이라는 프로그램을 자주 보셨을 텐데요. 이 동물의 세계를 보다 보면 가장 가슴 아픈 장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육식동물들이 사냥을 하잖아요. 그러면 가급적이면 나한테 저항할 힘이 있는 성체가 된 동물들은 사냥하지 않아요. 대다수의 경우에 저항할 힘이 없는 어린 이 동물들을 사냥을 하는데, 이제 그 장면을 보고 있으면 그 동물의 왕국이라는 장면을 보면 어김없이 어린 동물을 이 맹수가 격렬하게 추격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그러면 그 어린 동물들이 살겠다고 죽어라 앞만 보면서 미친 듯이 뛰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속으로 도망가 도망가 이러면서 그 새끼를 이제 응원을 하는데, 문제는 둘 사이가 점점 좁혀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제 마음이 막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맹수가 그 어린 동물을 덮쳐요. 그러면서 그 이제 날카로운 이빨로 그 어린 동물의 이 숨통을 콱 물어버리는 게, 물어버리는데, 그 잔인한 장면을 보는 순간에 제가 가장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지금 그 장면을 찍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그 불쌍한 동물들이 맹수의 이빨에 죽어가는데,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 어린 동물을 이 구해줄 힘이 있을 텐데 왜 안 구해주냐고요. 어떻게 이걸 구경만 하고 있냐고요. 그러니까 그 맹수의 잔인함보다 그걸 구경하고 찍고 있는 그 인간들이 더, 그 인간들의 잔인함이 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나중에 그들을 이해하게 된 사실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그 동물들의 세계에서 먹고 먹히는 이 잔인한 일들이 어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살육 같은데, 바로 그 먹고 먹히는 일들을 통해서 각 동물들의 개체수가 조절되면서 자연이 절묘한 밸런스를 유지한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그런데 어린 저의 생각으로 이, 이런 거죠. 인간의 생각, 인간의 옳고 그름으로 자연의, 자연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개입하는 순간 그 순간에 유지됐던 자연의 균형이 깨지면서 자연이 황폐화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연 다큐멘터리를 찍는 사람들에게 금기 중에 하나가 뭐냐? 관찰은 하되 절대로 자연의 일에 개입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불쌍한 어린 동물이 죽는 장면을 보면서도 저와 전문가가 그 장면을 보는 시각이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그 동물이 왜 그렇게 잔인하게 죽어야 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떤 결과를 불러오는지 모르니까 구해주지 않고 구경하는 그 사람들이 너무 원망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생태계의 전문가들은 그 어린 동물이 맹수에게 죽는 이 일이 자연의 조화를 위해서 있어야 될 일이라는 걸 아니까 안타깝긴 해도 그게 이해가 되고 개입을 안 하는 거예요. 잔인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자연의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개입을 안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이 바로 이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베드로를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까지는 알았어요. 그리고 그분에게 마음만 먹으면 로마를 정복할 힘이 있다는 사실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 이, 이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인자는 이방인들에게 넘겨져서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이 결국에는 채찍질을 하다가 예수님을 죽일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당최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세상을 이길, 이길 힘이 있는 하나님 아들이, 아니 그 힘으로 로마를 뒤집어 엎고 세상을 통치하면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데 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데 왜 희롱을 당해요? 아니 왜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는데 그러면 그 순간에 그 한 예수님의 아버지는 뭘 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왜 구경을 하냐라는 거예요. 아니 그들이 채찍질하고 자기 아들을 죽이는데 어떻게 그, 그냥 그거를 두고 볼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게 예수님도 이해가 안 되고 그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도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냥 세상을 이길 힘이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 그 힘으로 로마를 뒤집어 엎고 세상을 통치하면 깔끔하잖아요. 아니 그런데 왜 그 쉬운 방법을 놔두고 여러분 왜 죽냐 이거죠. 도무지 예수님의 행동을 이해할 수가 없고 이 일이 왜 있어야 되는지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잘 보세요. 왜 베드로는 이게 이해가 안 될까요? 정말 예수님이 이상한 분이고 하나님이 잔인한 분이라서 이해가 안 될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에게는 이 두 가지 사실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전능한 힘이 있어요. 그런데 죽어야 된대요. 이 두 가지 사실을 연결한 한 가지의 결정적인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그 지식이 없는 거예요.
아직 베드로에게 열리지 않는 그 지식 한 가지가 있는데 그럼 그게 뭐냐라는 거죠. 자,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알았어요. 전능하시다는 사실까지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구원 대상은 로마가 아니라 죄인인 베드로 자신이라는 사실 하나가 아직도 안 열리는 거예요. 그렇죠. 말한 대로 예수님이 로마를 뒤엎고 세상을 군사적으로나 행정적으로 통치할 수 있어요. 그 죄악된 로마를 뒤집어 엎을 수 있어요. 그런데 로마가 뒤엎어지고 세상 전체가 뒤집어 엎어져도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베드로 안에 있는 죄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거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의 구원은요, 로마가 엎어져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베드로 안에 있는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베드로가 구원받거든요. 그러니까 왜 오늘 예수님이 희롱당해야 됩니까? 왜 예수님이 능욕당하고 침뱉음당하고 채찍질 당하다가 죽어야 합니까? 그리고 왜 하나님 아버지는 그걸 그냥 두고 보고 계십니까? 이유가 뭐냐면 이걸 전부 다 예수님이 감당하지 않으면 이걸 베드로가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은 베드로가 당할 일을 대신 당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이 일을 당하시는 이유가 바로 베드로 자기 때문에 당하는 일인데, 베드로는 이 결정적인 한 가지 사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과 예수님의 구원 대상이 로마가 아니라 베드로 나 자신이라는 결정적인 지식이 없는 거예요. 즉, 내 죄와 내 구원에 대한 지식이 열리지 않으니까 예수님의 행동과 하나님 아버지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 이 지식이 언제 열립니까? 예수님이 제사장의 집에 잡혀가시던 새벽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데 마지막엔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세 번째 부인을 해요. 그런데 저주하면서 부인했던 그 마지막 세 번째 순간에 닭이 울면서 베드로는 그때 깨닫죠. 예수님을 죽인 게 제사장도 아니고 로마도 아니고 죄인인 내가 죽였구나. 이걸 깨닫게 돼요. 그런데 예수님을 죽인 죄인이 나고 예수님이 내 죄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다는 게 깨달아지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동안 몰랐던 성경의 구속사와 예수님의 십자가가 전부 나를 위한 일이라는 게 다 깨달아지는 거예요. 연결이 되는 거예요. 내 죄를 깨닫는 순간 구속사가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자 베드로가 변화됐는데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한 번에 삼천 명을 회개시키는 놀라운 설교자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왜요? 내가 죄인이라는 이 한 가지 사실이 깨달아지니까 성경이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저에게도 일어났던 일인 게요. 차라리 제가 하나님을 안 믿었으면 제 인생을 이해하고 납득하는 게 훨씬 쉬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사실을 아니, 아니까 제 인생에 해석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하나님께 가장 헌신하는 우리 집이 제일 가난하지? 아니, 그래서 내가 왜 이 가난 때문에 희롱과 능욕을 당해야 되지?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모든 길, 모든 흉한 일들을 막을 힘이 있는데 왜 우리 아버지 차에 주일날 예배 때문에 차량 운행하던 교회 차에 어린아이가 죽고 아버지는 감옥에 넘겨져서 유가족들에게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해야 되지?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더 해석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다가 제가 큐티를 하게 되고 이 모든 사건의 이유가 내 죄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이 내 영적인 혁명의 순간이었어요. 이 모든 일이 죄인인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라는 이게 깨달아지는 순간 정말 모든 게 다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 내가 죄인인데 내 안에 있는 죄가 늘 승리한단 말이죠. 죄인인 나한테 돈이 부어진단 말이죠. 야, 그러면 나는 소시오패스가 되겠구나. 아니, 세상에 죄가 해결, 해결 안 된 죄가 늘 승리하고 돈이 이렇게 많은데 제 인생에 누가 불쌍하겠어요. 그야말로 잔인한 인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감옥에 가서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 채찍질을 당하지 않았으면 우리 가족 중에 교만해서 건진받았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겠구나. 이게 내 죄를 깨달으니까 다 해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삼십오 절에 나오는 맹인이 왜 자기 눈을 잃어야 됐습니까? 만약에 그의 눈이 밝았으면 그는 구걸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어요. 여러분, 오늘 그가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은혜를 구걸하게 됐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구걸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어떻게 구걸하게 됐습니까? 그의 눈이 멀어버리니까 그 멀어버린 눈을 통해서 그는 평소에 은혜를 구걸하는 법을 연습했던 거예요. 그런데 만약 그가 은혜를 구걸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면 어떻게 그가 예수님을 만났던 날 구원을 받았겠어요? 이가, 이게 인간의 눈으로 보면 해석이 안 되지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과 예수님이 죄인인 나를 구원하기 원한다는 그 결정적 정보가 열리면 그때부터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해석이 되는 거예요. 전부 다 내 구원과 거룩을 위해서 있어야 되는 일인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잔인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해석되지 않는 사건은 무엇이고 해석되지 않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왜 우리는 내 삶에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걸까요? 왜 하나님은 잔인하게 느껴지는 걸까요? 이유는 뭐냐면 내가 백 퍼센트 죄인이라는 사실과 하나님이 나를 가난이 아니라 질병이 아니라 내 죄에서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이 결정적인 지식이 열리지 않으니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 구원의 지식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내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눈을 뜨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린 맹인처럼 우리의 눈도 열리고 우리 모든 삶의 사건이 해석되어 예수님을 향한 찬양이 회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